중환자실에 갔다 일반 병동 나와서 나도 세뇌당하고 살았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아닌 걸 쫓느라 끌려다니면서 살았구나. 진짜 내가 100% 내 순수 의지로 초이스를 해서 산 삶은 불과 몇 달밖에 안 되는구나. 인간이 쓸 수 있는 자제력이, 하루에 쓸 수 있는 자제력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에 똑같은 옷 입기로 유명하죠. 아, 내가 오늘 무슨 색깔의 옷 입을까? 이거랑 이거랑 이거 스트레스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옷을 사놓는 거예요. 일단 내가 잘 가고 있나를 체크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분은 진짜 뭐든 할 수 있고, 돈을 벌고 싶으시면 얼마든지 벌 수 있고. 중환자실에 갔다 일반 병동 나와서 나도 세뇌당하고 살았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아닌 걸 쫓느라 쫓겨다니면서 끌려다니면서 살았구나. 이거를 너무나 절실하게 느꼈어요. 자유가 없는 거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장소에 우리 인간은 얼마든지 갈 수 있거든요. 근데 남이 저를 강제하지 않았는데 제 스스로 그 굴레 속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르트르가 뭐라 그랬냐면 우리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태어남과 죽음 사이에 C인데 초이스예요. 근데 이제 선택인데 저는 세뇌당한 채로 선택을 한 거죠. 아, 이런 선택이 나에게 가장 이익이야. 근데 이게 남들이 좋다고 하는 그런 기준으로 초이스를 했던 거죠. 그래서 그 중환자실에서 와, 34년을 살았는데 진짜 내가 100% 내 순수 의지로 초이스를 해서 산 삶은 불과 몇 달밖에 안 되는구나. 이거를 너무 절실히 깨달았어요. 사실 인간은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는 거거든요. 맛집을 우리가 찾을 때도 기준이 없으니까 SNS 보면서 누구는 초록 검색창, 누구는 저 해외 검색창, 어떤 기준에 의해서 초이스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기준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닌가, 이걸 계속 의심해 봐야 됩니다. 인간관계에 깨우친 거 두 가지 있는데요. 인간은 극도의 이기주의다. 왜냐면 제가 사형 선고 받을 때 의사 선생님이 고명환 씨 1초 후에 죽을 수 있어요 라고 할 때 그 의사 선생님 뒤에 엄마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제 가족이 엄마, 누나, 저, 그리고 그때 5년 사귀었던 여자친구 있었거든요. 중환자실에 있는 2주 동안 누나와 애인 생각을 단 1초도 안 했더라고. 그럼 이건 뭐냐? 그러니까 인간은 결국 죽음 앞에 가면 나를 돌아보게 되더라. 그 사람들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만큼 나를 사랑해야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죽음 앞에 간 사람들이 두 가지 공통적으로 얘기합니다. 제일 후회되는 게 뭐예요? 물어보면 좀 더 나로 살지 못한 거, 좀 더 남을 사랑하지 못한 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나로 사셔야 되는데 그게 끌려다니는 게 아니고 진짜 나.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그렇게 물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남들이 만들어 놓은 기준, 남들이 이렇게 좋은 거야, 명품 입고 다녀야 돼, 이것 때문에 얼마나 눈치를 보고 우리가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을 스스로 자처해서 겪었냐고요. 그거 죽음 앞에 가면 제일 후회됩니다. 내가 왜 그렇게 눈치 보고 살았지? 눈치 볼 이유도 없고 사람들 관심도 없거든요, 사실. 근데 스스로 어떤 기준에 자기가 눌려가지고, 그래서 좀 더 나로 사셔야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진짜 찐으로 남을 사랑해야 돼요. 왜냐면 제가 극도의 이기주의라 그랬잖아요. 진짜 남을 사랑하는 게 내 삶을 완성하는 거더라고요. 1번 이불을 갠다. 이불을 갠다는 의미는 뭐냐면, 내가 메밀국수집에 출근해야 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10시까지 가야 된다. 그럼 못해도 8시에 일어난다고 쳐봐요. 알람을 듣고 허겁지겁 양치질 하러 가는 거랑 미리 알람이 울리기 전에 이미 일어나서 이불을 개고, 근데 이불을 개면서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그래, 오늘 내가 살아주마. 내가 살겠어. 처음 시작이 다른 거죠. 아예 끌려서 가서 양치질 하는 거랑 이불 딱 개고 내가 내 발로 내 손으로 내 의지로 양치질 하는 거랑 이거 천지 차이입니다. 시작 자체를 나로 인해서. 그러니까 저는 자유로운 거죠. 요게 아마 교통사고 이후에 매일 하는 루틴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이제 루틴이 생긴 게 직장과 서울에서 현업에 계속 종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자기개발 강사들은 이 진리가 멀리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메밀국수집에 나가서 일을 해야 글감이 생겨요. 그냥 섬에 앉아갖고 책만 읽는다고 어떤 현실적인 글감이 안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진리를 가까이에서 찾으려 하고 거기에 양념으로 책을 읽어서 두 개를 버무려서 저만의 철학을 이제 섬에 가서 낳는 거죠. 이제 독서를 하시다가 여기까지 오시면 진짜 행복해져요. 뭐냐면 분량에 대한 욕심이 스스로 사라지는 순간이 옵니다. 저도 예전에는 억지로 도서관을 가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저는 이제 행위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죠. 이 책만 다 읽으면, 내가 인문 고전 철학 유명한 거 다 읽으면, 이게 아니라 어느 순간 행위 자체가 목적이 되는 순간이 와요. 무슨 말이냐면 많이 읽겠다가 아니고 빨리 생각할 거리를 하나 찾는다 느낌으로 읽어나가요. 그러다가 막 이걸 찾았잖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 순간이. 그 순간이 즐거워지는 순간이 오시면 그런 분은 진짜 뭐든 할 수 있고, 돈을 벌고 싶으시면 얼마든지 벌 수 있고, 남을 도우시고 싶든 뭘 하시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책을 통해서 어떤 인생을 완성해가는 게 제일 빠릅니다. 책마다 달랐는데요. 이번에 나온 책이 네 번째 책인데, 세 번째 책하고 네 번째 책은 약간의 루틴이 생겼어요. 그래서 준비 과정까지 해서 한 1년, 딱 1년 걸리는 것 같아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먼북소리라는 책 읽어보면 그리스에 가서 몇 개월 글 쓰고 로마에 가서 글 쓰고 너무 부러웠거든요. 저는 이제 욕지도라는 곳에 가서 글을 쓰는데, 아니 잠깐 왜 남산도서관에서 써도 되고 뭐 집에서 써도 되고, 물론 저도 그렇게 해봤죠. 근데 왜 조용하고 그런 곳에 가는지 알겠어요. 왜냐면 제가 가게를 3개 하잖아요. 제가 서울에 있으면 식당 3개 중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하루가 지나가는 법은 없어요. 이게요, 독서도 마찬가지고 명상도 마찬가지고 글쓰기도 마찬가지고 쫙 깊이 있게 들어갑니다. 그런 전화 받고 해결하려고 식당 갔다가 다시 오면 이만큼 들어갔다가 처음부터 다시 또 깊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제가 섬에 갔기 때문에 제가 못 온다는 걸 아니까 직원들이 연락을 안 해요. 오늘 이만큼 깊어졌죠? 내일은 여기서 또 시작합니다. 다시 또 깊어져요. 그 다음은 또 깊어져요. 몰입은요, 이런 거죠. 우리 게임을 하면 몰입을 하죠. 내가 독서라든가 아니면 내가 일하는 거 아니면 뭔가 프로젝트를 하나 합시다. 이럴 때는 왜 게임하듯이 몰입이 안 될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몰입을 원하시면 도서관에서 가서 딱 이렇게 앉아 있으면요, 책도 읽게 되지만 책을 읽음과 동시에 아, 오늘 하루의 계획, 그게 좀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훨씬 몰입이 잘 돼요. 근데 그런 사전 준비 없이 그냥 자, 지금부터 시작해 봅시다 이런다고 몰입이 되지 않죠. 인간이 쓸 수 있는 자제력이, 하루에 쓸 수 있는 자제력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 같은 경우에 똑같은 옷 입기로 유명하죠. 그들에게 왜 똑같은 옷 입어요? 물어봤더니 우리가 초이스를 할 때도 자제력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죠? 아, 내가 오늘 무슨 색깔의 옷 입을까? 이거랑 이거랑 이거 스트레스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옷을 사놓는 거예요. 매일 회색 후드티 아니면 매일 검정색 라운드티. 왜냐면 나는 여기에 자제력을 쓰지 않고 요만큼의 자제력이라도 남겨서 내 사업, 애플에 페이스북에 아이디어 할 때 거기다 넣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힘드신 분들이 아마 당연히 여기서 탈출하고 싶고 뭔가 그래서 자기 개발하고 계시고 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상사가 괴롭히든 손님이 괴롭히든 간에 화내지 마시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난 자제력 아꼈다가 오늘 책 읽고 너 따위 상대 안 해도 될 정도의 더 성공한 사람이 될 거기 때문에 마음이 너그러워집니다. 난 화 안 낼 거야. 예, 여유로워지죠. 이런 어떤 마음을 가지잖아요. 몰입이 훨씬 잘 됩니다. 일단 내가 잘 가고 있나를 체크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우리 인생이 다 잘못 출발한다 했잖아요. 잘못 출발해서 경험과 실패와 후회와 반성과 이런 걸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인생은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죽기 전에 내 길을 찾아내는 사람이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하는 거예요. 조지 버나드 쇼의 묘비명이 제일 유명하죠. 어영부영 하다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그 어영부영 하다가가 뭐냐면요, 요거를 체크해 보시면 돼요. 데미안이 싱클레어한테 그래요. 수컷 나방이 모든 이들이 동경하는 별을 향해서 날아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수컷 나방은 자기가 태어난 이유인 암컷 나방을 향해서 날아갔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도 일어나는 법이야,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은 이걸 행운이라 그러고 기회를 잡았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의 삶 속에 지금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일어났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게 물질적인 걸 수도 있고 저처럼 정신적인 깨달음일 수도 있거든요. 행운은요, 자기가 가야 할 길에, 내가 태어난 이유인 길에 막 덕지덕지 있어요. 저는 제가 한 95%는 찾았다고 생각하는 게 요즘 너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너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잘 가고 있구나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반드시 한번 요걸로 체크를 해보세요. 내가 최근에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일어난 적이 있는가.